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기초 마지막 편, 어, 레전드 영상과 여러분들한테 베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만은, 어, 레전드 영상은 이미 이 화와 삼 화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확인하셨을 거라고 보고, 오 화에서까지 제가, 어, 다른 영상을 보여드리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너무 상업적으로 보이게 될까봐 어, 사월 중순에서 말일 사이에 입출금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함으로 인해서, 어, 이것이 확률이 있는 게임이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 일 화부터 사 화까지 게임을, 어, 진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하면서, 어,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을 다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어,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gambler의 기본적인 소양인, gambler의 기본적인 소양인, 어, 평정심을 잃지 말라라는 일 원칙과, 어, 이 원칙, 시간에 쫓겨서, 어, 게임을 하지 말라는 원칙, 어, 일, 이 원칙에 해당되는, 어, 삼 원칙, 소액으로 게임을 하지 말라라는 거. 소액으로 게임을 하실 것 같으면 차라리 한 번에 베팅을 하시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액으로 게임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어, 시간에 쫓겨서 게임을 하게 되고 평정심을 잃게 됩니다. 어, 그 이유는 위축이 되기 때문이죠. 어, 돈을 잃게 되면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게 되고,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게 되면은 시간에 쫓겨서 게임을 하시거나 평정심을 잃게 되기 때문에 소액으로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게임이 하고 싶어도, 어, 프로답게 생활 바카라를 하시는 분들답게 일정 금액이 모였을 때 게임을 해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어, 평정심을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혼자서 게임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유는, 어, 많은, 어, 온라인 바카라를 접하시는 분들이, 어, 이름도 없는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어, 돈을, 돈을 출금 요청을 하는데 막힌다든지, 어, 말도 안 되는 이유 등으로, 어, 게임 자체를, 어, 접게 되는, 어, 그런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저희 사이트 하단에 대정, 대정 고정 댓글을 하, 하시게 되면은, 어, 저희가 함께 여러분들이 대화를 나누면서 할 수 있는 단톡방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와 연관된, 어, 오 원칙 확실하게 검증된 사이트를 이용을 해라라는 거, 어, 프로갬블러들이나 아니면 생활 바카라를 하시는 분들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돈을 안정적으로 킵을 할 수 있는 사이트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지금까지 게임을 해오면서 수년간 어, 아무런 제재도 없고 또 일출금이 자유로웠던 어, 정직하게 운영하는 사이트들을 추천해 드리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 그것은 여러분들한테 어, 오히려 어, 도움이 되는 어, 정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 사이트를 이용해도 상관은 없지만 어, 가능하면 확실하게 검증된 사이트를 이용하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미 공부한 내용들 중에서 어, 몇 가지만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플레이어로 시작이 되게 되면은 반드시 그 다음에 반드시라는 것은 없습니다. 정정하겠습니다. 플레이어, 어, banker, 플레이어, 플레이어로 내려왔다면은 자, 육매에서 마지막 이제 시작하는 마지막 단계에서는 banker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다만 이 과정에서 플레이어와 banker, banker, 플레이어로 내려왔을 경우에 요 앞에 과정에서 어, banker에, banker에 페어가 나왔다면은, 페어가 나왔다면은 그 다음에 banker가 나왔다면 banker로 끝나지는 않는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banker가 나왔다면 플레이어가 나왔다 하더라도 플레이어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또다시 어, banker와 플레이어가 나왔고 타이가 나왔고 어, 플레이어, 어, 페어가 나왔고 banker가 나왔다고 한다면은 이미 어, 타이에 의해서 한 칸이 밀렸습니다만은 어, 플레이어 페어가 나오면서 또다시 한 칸을 잡아줬기 때문에 이거는 banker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 라인에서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banker로 맞춰줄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 banker에서 플레이어로 또다시 맞춰줬다면은, 플레이어를 맞춰줬다면은 어, 이 부분은 어, 공략해야 될 부분은 아니다. 그래서 다음 결과가를 보고 지금 이제 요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어, 바카라 시스템에서 이미 말씀드렸던 어, 트라이앵글 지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banker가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그 다음 이 라인에서 또다시 하점으로 봤을 때는 banker가 내려오야 되는 것이 어, 중국 사람들한테는 정상적이나 여기서 어, 우리는 트라이앵글 지점을 이미 배웠기 때문에 플레이어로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그리고 또다시 플레이어가 아닌 어, banker로 마무리가 된다라는 거 정도를 인지를 하셔야 되고, 제삼 점에서, 자, 삼 점에서 또다시 bank로 약하게 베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나 이제 열여덟 게임으로 접어드는 삼 라인에서 베팅을 하시기보다는 지켜보시는 게 좋고, bank가 나왔다면은, bank가 나왔다면은 또다시 플레이어 라인으로 맞춰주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bank가 나왔다면 bank로 살짝 밀어주시는 것이 더 현명하고, 지금, 어, 하선, 하선 대각선과 삼선, 삼선 라인으로 봤을 때 여기는 bank가 나와줘야 되는 것이 그림상 맞으나 여기서, 어, 우리는, 어, pair 타이밍을 배웠기 때문에 플레이어와 bank pair가 나옴, 플레이어와 bank pair가 나옴으로써 플레이어와, 어, bank pair가 나옴으로 인해서, 어, bank의 라인도 맞춰주고, 아, 플레이어도 살려주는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bank, bank 라인에서 bank로 갈 가능성이 크나 앞에서 이미, 앞에서 이미 bank pair가 나왔기 때문에, 어, bank pair를 가시는 것, 아, bank를 가시는 것보다는, 어, 플레이어를 가시는 것이 현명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지금 또다시 트라이앵글 지점이 만들어졌으나, 만들어졌으나, 자, 여기서 하선 삼, 삼선 이하에서는 트라이앵글 지점을 만들어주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 어, 열여덟 게임 이전, 스무 게임 이전이기 때문에 bank로 마무리하시는 것이 현명하다. 그리고 처음 이제 사선에 출발할 경우에 우리는 여기서부터는 음, 플레이어와, 플레이어와 bank pair, player pair, tie까지 모두, 어, 우리는 베팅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는, 어, tie와, tie와 bank pair, 그 다음에 player pair를, 어, 모두 베팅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굳이 여러분들께서, 어, 베팅을 bank나 플레이를 하신다면은, 어, bank가 더 현명할 것이라고 봅니다. 아, 플레이어가 더 현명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플레이어가 내려왔다면은 bank 라인은, bank 라인은 맞춰줘야 되는 것이 옆 라인으로 봤을 때, 어, 안정적이나 여기서, 어, bank를 주지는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또다시 플레이어로 내려오고, 어, 여기서 또다시, 어, bank로 내려오게 되면, bank로 내려오게 되면은, 어, 여기서 바로 트라이앵글 지점에서 플레이어가 아니라 앞에 플레이어가 삼 선에서 플레이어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banker banker 플레이어가 내려오는 것이 맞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밑에 하단, 하단에서 보면은 어, 이 banker 삼각대는 없기 때문에 플레이어로 내려오는 것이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는 것이 현명하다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 이제 이후 시간에는 좀 더 심화학습으로 여러분들하고 어, 공부를 하게 될 건데, 어, 이후에는 이 라인들 자체가 삼 선, 사 선을 넘어가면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총 보통 우리가 사십에서 육십 게임이 진행되는 동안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자, 이 이후에는, 어, 이 라인들이, 어, 스무 게임이 넘어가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앞서 여러분들이 삼 선까지, 어, 삼 선까지 보는 방법을 배우셨다면 이후에는 사 선, 오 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것이고, 또 이 라인의, 라인을 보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항상 공부를 하셔야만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페어 타이밍을 잡고 어떻게 banker 타이밍, banker pair와 타이 타이밍을 잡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꾸준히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게 되면 잘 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그림들을 가지고, 이런 그림들을 가지고, 어, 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삼각, 삼각 트라이앵글이 설정이 되는데 이유는 설정이 안 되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것이고, 왜 타이와 페어가 나옴으로 인해 가서 그림이 틀려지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좀 더, 어, 심도 있게끔 이야기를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를 항상 공유를 하, 어, 하시려 한다면은, 어, 저희 여기 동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거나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음, 댓글을 달아주시면, 어, 제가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드려서, 어, 아무런 조건 없이 라인 보는 방법과 안전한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법들, 그, 어, 그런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 화부터 오 화까지 어, 제가 이런, 어, 동영상을 제작하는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 여러분들한테, 아, 보드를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했고, 이제는, 어, 요런 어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어, 심도 있고, 어, 깔끔하게 내용이 전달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